자, 고급 구문독해 101 12강 동사편이 되겠습니다. 동사편에서 일단 제일 먼저 말씀드릴 건요. 조동사하고 동사는 과연 무엇일까? 종류는 어떤 것이 있을까? 그리고 역할은 무엇일까를 먼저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어의 동사는요, 아주 단순한 시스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는 조동사가 붙게 되고요. 조동사 다음에 동사가 붙게 됩니다. 조동사류라는 건 나중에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조동사 플러스 동사로 이루어졌다 라는 점만 분명히 알고 계시면 됩니다. 이게 동사의 전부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개념 자체가 어렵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개념을 좀 잘못 잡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의 사전 지식을 좀 확인하기 위해서 몇 가지 좀 물어보겠습니다. 조동사 그랬을 때 머릿속에 떠오르는 동사를 좀 한번 나열해 보시죠. 이런 것들이 떠오르죠. Will, can, shall, may, should, could, might 이런 것들이 떠오릅니다. 그런데요, 저도 수없이 많이 이런 질문을 던져봤는데 보통 이 정도 대답을 하고는 뭐 거의 끝났다고 그럽니다. 과연 그럴까요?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의 경우입니다. 우리가 I have kissed Mary 그랬을 때 우리가 문법에서 기존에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전통적인 문법에서 공부할 때 have 플러스 pp는 뭐라고 부르죠? 현재 완료라고 그럽니다. 영어로는 뭐 present perfect라고 그러는데요. 현재 완료라고 부르는데 현재 완료 그랬을 때 의미가 뭐니? 라고 물어본다면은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이요. 그런데 실제 우리가 문장을 보면 그렇지 않죠. I've kissed Mary. 나는 메리랑 뽀뽀한 적이 있어. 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have 플러스 pp는 과거를 의미한다라고 봐줘야 되지 않을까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이다라는 문법이 만약에 여러분들의 머리를 지배하고 있다면 조동사 부분이 풀리지 않을 겁니다. 왜 그런지는 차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몇 가지 예만 좀 들어보겠습니다. You must study hard하고 you have to study hard라는 게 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이 두 가지 말을 듣는다면 이 경우를 들었을 때 공부를 하시겠습니까? 이 경우를 들었을 때 공부하겠습니까? 대부분 대답하시는 분들은 마음속으로 must일 때 공부할 것 같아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럴지 안 그럴지 한번 봅시다. 자, ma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may의 과거는 뭘까요? may의 과거. 이런 단어 생각나십니까? might. 그렇다면 조동사에 관해서 많은 부분을 여러분들은 지금 오해하고 있는 겁니다. 동사는 굉장히 쉽습니다. 근데 잘못 개념을 잡게 되면은 어긋나기 시작해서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가게 되는 게 또한 동사입니다.
자, 조동사에 관해서 일단 조동사의 종류에 관해서 정리를 갖다 좀 드리겠습니다. 조동사는요, 하나, 둘, 세 가지가 있습니다. 조동사는 원래 AUX, 그래서 auxiliary verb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auxiliary라는 것은 도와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서 도와줄 조자를 써서 조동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근데 조동사의 종류는요, 여기 제가 mood라고 써놨는데 mood 혹은 modal verb이라는 게 있습니다. Modal verb. Move나 modal verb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이 바로 제가 아까 말씀드린 will, can, shall, may, would, could, should, might, need 뭐 이런 것들입니다. need는 동사로도 쓰이지만요. 요거는 조동사의 한 종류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이 조동사가 하는 역할은요, 우리 마치 걸그룹이나 뭐 그런 것처럼 각각이 맡은 역할이 있는데요. 우리가 흔히 조동사라고 알고 있는 will, can 이라는 이런 modal verb 혹은 mood가 담당하고 있는 거는 말하는 사람의 기분을 나타냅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위의 문제에서요. 뭐 문제는 아니겠지만은 you must study hard 하고 you have to study hard란 말을 들었을 때 어떤 경우가 우리가 공부해야 되는 경우냐면요. 밑에 have to의 경우가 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must study hard는 말하는 사람의 감정을 나타내는 거고요. Have to는 modal verb, 이런 must 같은 걸 안 썼지 않습니까? 그럼 객관적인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공부를 안 하고 있는데 엄마가 와서 소리칩니다. "공부해! 라고. 그래도 우리 청소년기에는 공부 안 하고 그냥 뭐 딴짓하고 그랬잖아요. 그죠? 안 해도 물론 말하는 사람의 감정은 센 감정이지만은 안 해도 뭐 엄마가 밥은 차려줍니다. You have to study hard는요. 뭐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제가 뭐 어떤 명문대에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가서 물어봅니다. 어떻게 해야지 여기 들어올 수 있나요? 그랬더니 웃으면서 그쪽 입학처 직원이 얘기합니다. "열심히 공부해야 되겠죠? 라고 합니다. 그죠? 이 사람은 악쓰지 않습니다. 감정이 없습니다. 근데 들어오려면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들어가고 싶으면 공부해야 되겠죠. 얘가 더 무서운 겁니다. 객관적으로. 자, 조동사의 두 번째 경우는요. be 플러스 ing, 우리가 현재 진행형이라고 부릅니다. 그 다음에 be 플러스 과거 분사형, 얘를 갖다 우리가 수동태라고 부르죠. 수동은 뒤에서 굉장히 자세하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be 플러스 ing는 현재 동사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건 시제 부분에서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거는 없고요. 단지 수동태는 좀 공부할 건 많습니다. 마지막 경우이죠. 조동사에서 우리가 have 혹은 had 플러스 과거 분사가 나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를 갖다가 우리 현재 완료, 얘를 대과거 혹은 과거 완료라고 부르는데요. 이 경우에 PP형 말고요. 이 경우의 have had가 또한 조동사입니다. Auxiliary verb에 들어간다는 얘기죠. 근데 이 3번 조동사가 굉장히 중요한 조동사입니다. 이제 나중에 보시겠지만은. 그래서 이 have pp, had pp의 have had는 조동사 중에서 하는 역할이 뭐냐? 옛날 시제를 나타냅니다. 이전 시제 혹은 과거라고 말해도 되겠죠. 이전 시제를 나타냅니다. 왜 이런 식으로 표현하는지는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이 세 가지 조동사가 어울려 가지고 조동사의 기능을 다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부분 잠깐 볼게요. 자, 그러면 may의 과거는 뭐라고 말해야 될까요? might요? 자, 여기 볼게요. 여기 보면 may가 기분을 나타내는 조동사고 might도 기분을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그럼 얘네들은 이 modal verb은 시제를 표현할 수 있을까요? 자, 시제를 표현하는 경우가 아주 일부 있습니다. 예를 들면 100이면 한 10% 정도. 아주 예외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 modal verb은. 그러나 정상적인 경우라면은 만약에 may나 might가 시제를 표현하고 싶으면은 이 have 플러스 pp를 사용해야 되는 겁니다. May하고 might는 둘 다 현재 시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can하고 could도 역시 물론 예외는 조금 있습니다. 설명드리도록 하고요. Can하고 could도 다 현재 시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를 갖다 과거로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은 have pp 붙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may의 과거는 may have pp 아니면 might도 같은 시제니까 might have pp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두 가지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자기가 비교적 확신이 조금 있는 경우, 확신이 좀 없는 경우에 쓰는 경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볼게요. I have kissed Mary 라고 했습니다. 나는 메리랑 뽀뽀했다. 자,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이라는 생각을 버리셔야 됩니다. 동사의 시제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건 예외적인 경우에만 쓰는 경우고요. I have kissed Mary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과거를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자, 이렇게 개념을 잡고 동사를 공부하셔야 됩니다. 잘못된 개념을, 예를 들면 may의 과거는 might야, have pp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이야 라고 만약에 개념을 잡고 영어의 동사를 공부하시면 아무리 공부해도 이해가 안 갑니다. 자, 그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그러면 우리한테 사실은 필요한 거는, 독해를 위해서 당장 필요한 거는 영어가 이렇게 나옵니다. May, might have been taking a shower when you called. We may have been visited by aliens already. 자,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럼 이런 걸 봤을 때 실제 공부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 보면은 이런 거 다 무시해 버립니다. 이런 거 다 무시하고요. Visit만 봅니다. 이것도 take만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문법 문제 다 틀리고 자기네가 writing 같은 거 할 때는 쓸 수가 없는 현상이 벌어지죠. 공부는 했는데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일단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문장을 보면요. take란 동사예요. 조동사가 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동사는 조동사 플러스 동사라고요. 여기다가 be 플러스 ing가 붙습니다. 그러면 아까 이제 샤워한다는 얘기니까 샤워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다 have 플러스 en이 또 붙습니다. 그럼 뭡니까? 과거 시제가 됩니다. 즉 샤워를 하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조동사 붙습니다. May, might 둘 다 현재 시제거든요. 그럼 may have been taking 혹은 might have been taking은 be 플러스 ing가 붙었잖아요. 조동사 하고 있었는데 언제? 과거에. 그리고 그랬을지도 몰라의 의미가 되는 것이죠. Visit 볼까요? 이번엔 또 수동의 조동사가 붙었죠. 방문을 당한 겁니다. 누군가가 방문한 거죠. 그러면 언제요? 옛날에요. 이미 지금 이전의 시제야. 그 다음에 may가 붙었죠? 그럼 그랬을 수도 있다라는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may have been taking a shower 혹은 may have been visited 라고 그랬을 때 이 아이들이 각각이 표현하고자 하는 바가 있는데 이걸 갖다 해독하면서 가셔야 된답니다. 그래서 영어를 공부할 때는 이런 기본적인 부분에 일단 충실하게, 어려운 거 아니거든요. 충실하게 일단 공부해 놓고 다른 예외를 조금 보시는 게 낫습니다. 큰 거부터 잡고 들어가죠. 실제 쓰인 문장을 잠깐 보겠습니다. Modern humans, 현대 인간은 may not have evolved just in Africa. 아프리카에서만 진화하답니다. 진화하다인데 오, have 플러스 ed가 붙었네요. 언제요? 과거에요. 진화했답니다. 뭐 not은 일단 뺄게요. 그러면 추측이죠. 진화했을 수도 있다. 그럼 may의 과거 정확히 쓰고 있죠. may have pp. 즉 아프리카에서만 진화하지 않았을 수도 있다. As most scientists believe. 자, 과학자들이 흔히 믿듯이 않고, 이게 사실은 not A but B라는 중요한 숙어입니다. A가 아니라 B다 라는 숙어가 되겠습니다. May have emerged. Emerge가 나타나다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have pp가 붙었죠. 언제? 과거에. 그랬을 수도 있다는 표현이 되겠죠. 동시에 지구의 여러 지역에서 나타났었을 수도 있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씁니다. May의 과거는 뭐요? May have pp 혹은 might have pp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조동사의 종류는 그렇게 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이제 동사도 사실은 단순히 동사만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동사에도 종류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사는요, have pp랑 우리 같이 좀 이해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 have pp가요, 우리가 흔히 현재 완료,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그렇죠? 뭐 이렇게만 그냥 알고 넘어가면 안 됩니다. 아까 조동사 말씀드린 세 가지 중에서 이 have pp가 가장 시간을 담당하는 have pp입니다. 앞으로 시간을 표현하려면 have 플러스 pp를 안 쓰고는 거의 되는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 중요성을 좀 아셔야 되는데요. 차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표를 좀 바꿔봤습니다. 아까 조동사 다음에 동사가 나온다고 그랬는데요. 사실은 동사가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걸 분명히 이해하고 가셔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go 뭐 이런 것들이요. 근데 동사의 종류 중엔요, 원형 동사란 것도 있어요. 우리가 조동사 다음에는 will 같은 것, 그러니까 modal verb이라고 했죠. 동사 원형 쓴다고 그랬습니다. to부정사 다음에는 뭐 쓰죠? 동사 원형 씁니다. 이것들도 다 동사잖아요. 이렇게 원형 동사만 꼭 써야 되는 경우도 별도의 동사로 인정하셔야 됩니다. 또 하나가요, 우리가 가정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가정의 동사도 굉장히 독특한 형태를 띠게 됐는데요. 이걸 세 개가 있다. 이 세 개가 각자의 법칙에 따라서 움직인다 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요, 동사는 동사 나름대로의 어떤 우주가 존재하는 겁니다. 자기네 나름대로의 어떤 우주가 존재하고요. 원형 동사는 원형 동사 나름대로의 우주가 존재합니다. 이 두 개는요, 우리가 얼핏 보기에는 동사에 속한 거 아니야? 그러지만 전혀 다른 차원의 우주라는 거죠. 가정법도요, 또 자기네 나름대로의 어떤 법칙에 의해서 움직이는, 겉으로 볼 땐 동사랑 매우 유사하지만 혹은 원형 동사랑도 유사한 것 같지만 절대로 틀린 다른 차원의 3차원, 4차원, 5차원의 세계에 속한 것이 가정의 동사입니다. 이것들 다 같아 보이지만 틀리다라는 얘기죠. 하지만 실제 우주에서도 뭐 그렇다고 그러듯이 통로는 존재합니다. 이 모든 동사들의 공통점이 하나 존재하는데요. 그게 바로 have pp입니다. Have pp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죠? 과거부터 지금까지 쭉 절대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Have pp는 기본적인 뜻은 90%의 경우는 과거를 나타내는 동사입니다. 그래서 이 동사, 원형동사, 가정동사에서 과거를 표현할 땐 기본적으로 have pp를 쓴다. 이것들이 모든 우주를 아우르고 있다라고 일단 인식하고 들어가셔야 됩니다. 왜 그런지는 하나하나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